요셉반 유이야, 안녕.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후 하고 불어넣어 주셨대요. 그래서 우리 사람은 그냥 인형이 아니라 숨을 쉬는 사람, 웃고 울 수 있는 사람, 하나님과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인 것이에요. 우연히 어느 날 생기지 않았고요. 하나님의 계획과 사랑 안에서 직접 창조하신 소중한 작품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시고 에덴 동산이라는 아주 아름다운 곳에서 살게 해주셨어요. 맛있는 열매와 강도 넘쳐 흐르고 일할 곳도 있고 쉴 곳도 있는 곳이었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고 말씀하시면서 최초의 인간 아담에게 가족과 친구가 될 수 있는 사람 하와를 만들어 주셨어요. 서로 돕고 사랑하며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말이에요. 오늘 하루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나를 위해 좋은 것을 준비하시고 나를 혼자 두지 않으시는 사랑의 하나님 되심을 잊지 않고 감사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